줄기세포가 이제 여러 가지 작용을 한다고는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이식한 조직의 생착률을 도와주는 가장 큰 작용은 혈관 재생이죠. 예, 우리가 이제 이식이라는 과정은 몸에 있던 조직을 떼는 과정이 필요하고 이것을 다시 붙여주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 과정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뭐냐면은 조직이 이게 살아있으려면은 혈관이 연결돼 있어서 혈액순환이 유지가 되어야 하는데, 우리가 이제 이식을 하기 위해서 다른 부위에서 조직을 떼게 되면은 일시적으로 혈액순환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없어지는 거죠. 요거를 이제 다시 우리가 원하는 부위에 붙여줬을 때 이게 거기서 생착이 된다. 생착이 된다는 건 거기서 살아남는다는 얘기인데, 살아남으려면은 다시 혈관이 연결돼서 혈액순환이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이 과정이 빨리 일어나지 않으면 이 세포는 죽어버려요. 이게 죽기 전에 빨리 혈관이 제대로 연결이 되면 될수록 조직이 잘 살아남단 말이죠. 이런 부분을 줄기세포가 도와주는 거죠. 혈관 재생을 도와줌으로 인해서 재혈관화를 왕성하게 촉진시켜주면은 이식한 조직이 빨리 살아남을 수 있다. 그래서 생착률이 높아진다.